그래요 제대로인데 바삭바삭 완전 맛있어요 완전 유포가돼 유포 뭐야 까시 조심하세요. 네. 맛있지 <laughs> 맛있지 맛있어. 어. 음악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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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말할까? 웃음> 아왜 이렇게 맛있어? <laughs> 오. 어려움참아이 이거는 와저고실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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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여기 오빠 여기, 어! 야야야야살이다살이다야 음. 왔잖아 이거 음. 어. 음아이 이, 이, 귀한 음. 거 왔잖아 이 귀한 거음이 귀한 거좀 너무 많이 먹었습니다. 더 이상 양식으로 먹지 못할 것 같네요. 꼬리 꼬리살 비키가 달라고 아까 얘기했던 것 같은데. 응. 먹어보세요. 언제야 이거 먹어. 이게 보살이구나. 이게 보살이야. 아, 이게, 이게 생 어. 이게 안쪽 살장 완전 아. 잘한데. 그럼 어, 어, 운동 제일 많이 하는 거야. 물고기가 아. 이거 빼고 뭐 있니? 음. 최고다 최고. 진짜 맛있네. 는 음. 오 아, 아, 이쪽 바다 진짜 맛있다. 아. 맛있지, 맛있지. 있던 마지막 식사를 마친 평화로운 오후, 병만족은 여러 가지 감회에 젖어드는데요. 그렇게 석기 생존도 끝나가고 있습니다. 야, 어디서부터가 <laughs> 없다기 <야>. 나니까. <laughs> 그래, 요새 햇빛을 많이 봐서 눈이 좀 나빠졌는데, 방 <laughs> 리키 형이 맞춰줬어. 멋있어? 어, 어디 메이커요 이거 네. 하라케케. <웃음> 하라케케. <웃음> 저도 하가라케, 하라케케. <laughs> 이거 <이게> 유행하는 이야 <여기야. 웃음> 이거 는 이제 연기 막는 연기, 연기 안 들어? 직접으로 직접이어좀 차분해지는 건얘 <laughs> 는데 지내면서 오빠들이 다 있는 거잖아요. 근데 뭐 이렇게 하면 위험한 거 있으면 항상 이렇게 먼저 챙겨주고 아 오빠들이 있다는 게 이렇게 든든하고 좋은 거가 진짜 많이 느꼈어요. 고맙다. <laughs> 아 제가 감사해. 요 저희 마지막 날이니까 진짜 한말 하시죠. 구석기 오빠. <laughs> 구석기 오빠? 동글 오빠. 단전 없을 것 같네요. 정말 너무 필요한 것들만 해주셨기 때문에. 아, 고치기 들어가나요? 그러면? 반전 없어. 가는 것 같습니다. 이 필무 모르러. 오빠? 아, 아 와. 꽃다발 아, 아, 진짜 한번 해주시죠. 와, 이연팩입니다이연팩 기다린다, 이게. 아.